안녕하세요. 현이의 취미생활 채널의 저는 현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알지 가오가이거 프라모델을 구입했는데요. 어제부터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먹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나름 열심히 먹선 작업을 한 것 같은데 이제 겨우 한 장, 두 장, 세 장 먹선 작업을 끝냈고요. 지금 네 장째 먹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먹선 작업 다 끝내고 조립에 데칼 작업까지 하면 완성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이 알지 가오가이거 몰드 디테일이 장난이 아닌데 이 제품을 조립하면 힘들게 먹선 작업한 것이 가려지는 부분이 생겨나기 때문에 조립 전에 먹선 작업한 것들을 영상으로 남겨보는 것도 있고요. 또 기왕 먹선 작업하는 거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떻게 먹선을 넣는지 보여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겸사겸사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까지 먹선 작업한 것들 여러분들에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기차 모양의 라이너 가오 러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너 가오 러너. 이렇게 앞에는 요런 몰드 디테일이 있고요. 반대쪽으로 돌려보면 이쪽에 있는 내부 몰드 디테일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몰드 디테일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정말 이 라이너 가오의 이 내부 몰드 디테일, 아, 진짜 끝내주지 않습니까? <laughs> 와, 엄청나죠? 몰드 디테일이. 이걸 조립해버리면 제가 힘들게 먹선 넣은 것들이 다 가려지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기록을 남겨보는 것입니다. <laughs> 다음은 가이가의 다리 파츠들이 있는 러너입니다. 러너를 반대쪽으로 뒤집은 모습이고요. 이 러너에서 특히 이 부분, 여기가 허벅지 부분인 것 같은데 이 허벅지 부분의 몰드 디테일이 제법 훌륭하더라고요. 자, 이 다음 파츠들도 요 아랫부분, 요 아랫부분 몰드 디테일이 꽤 훌륭하죠? 그리고 그 밑에 파츠들, 그 밑에 파츠들 저 윗부분도 몰드 디테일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와우, 이 두 파츠들은 와, 진짜 몰드 디테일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와, 진짜 <laughs> 엄청나네요. 아니, 이런 몰드 디테일이 정면에 딱 보여지면 얼마나 좋아. 이게 조립을 하면 이런 몰드 디테일이 가려져서 잘 안 보이게 된단 말이죠. 아, 참. <laughs> 자, 이번에는 가이가의 어깨 파츠들과 골반 파츠들이 있는 러너인데요. 자, 이 러너에서 요 부분, 이 어깨 파츠 몰드 디테일이 꽤 근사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더라고요. 한번 이 어깨 파츠의 몰드 디테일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그리고 골반의 몰드 디테일은 이런 모습입니다. 또 러너를 반대쪽으로 돌리면 이런 몰드 디테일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러너인데요. 이 러너에는 이 dividing driver, 이 dividing driver의 몰드 디테일이 어, 정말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특히 이 dividing driver의 안쪽 부분까지 이렇게 세세하게 몰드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더라고요. 또 이런 동그란 parts 같은 것들도 몰드 디테일이 제법 훌륭하게 들어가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거 조립하면 가려져서 잘 보이지도 않는 부분들인데 굳이 힘들게 먹선을 넣을 필요가 있을까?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성격상 시간이 오래 걸려도 이런 안 보이는 부분들까지 다 먹선을 넣어줘야 직성이 풀리더라고요. 이렇게 먹선 작업을 해주지 않으면 뭔가 조금 찜찜함이 남아있다고나 할까요? 아 진짜 프라모델이 아니라 공부를 이렇게 꼼꼼히 했어야 하는데 말이죠. <laughs> 어쨌거나 저는 안 보이는 곳까지 구석구석 먹선을 넣어줘야 좀 직성이 풀리는 그런 스타일이랍니다. 자, 그나저나 남아있는 러너들 양도 장난이 아닌데, 아, 이걸 진짜 언제 다 먹선을 넣어야 할지. <laughs> 뭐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 언젠간 다 끝나는 날이 있겠죠. 자, 여기까지 제가 먹선 작업 한 것들을 보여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어떻게 먹선 작업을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타미야 Panel Line 액센트 컬러 블랙을 이용해서 먹선을 넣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제가 사용하고 남은 정크 러너인데요. 이 정크 러너에 달린 parts들에다가 먹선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Panel Line 액센트 병을 잘 흔들어 주세요. Shake it shake it 잘 흔들어 주세요. 자, 다음에는 뚜껑을 돌려서 열어주고, 이 Panel Line 액센트 뚜껑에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작고 얇은 붓이 달려 있는데요. 지금 이 붓은 Panel Line 액센트 검정색 액체를 흠뻑 머금고 있기 때문에 먹선 작업하기 전에 이 붓을 좀 이렇게 털어주셔야 합니다. 이 붓끝도 이 병 입구에다가 이렇게 몇 번 잘 털어내 주시고요. 이걸 잘 털어내 주지 않으면 먹선 넣을 parts 위에 큰 물방울이 뚝 떨어져서 나중에 먹선 지울 때 좀 힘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먹선 작업하기 전에는 이렇게 붓을 잘 털어내 주셔야 합니다.
참고로 Panel Line 액센트의 이 검은 액체는 검정색 무광 에나멜 도료와 신너가 먹선 작업하기 좋도록 적절히 희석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먹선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츠의 이 부분부터 먹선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붓끝으로 이 패널 라인에다가 이렇게 살짝, 아주 살짝 이렇게 톡 찍어주면 이렇게 알아서 먹선이 들어가집니다. 자, 이번에는 이 밑에 있는 동그란 파츠에 먹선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패널 라인에다가 붓을 이렇게 살짝 살짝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또 살짝, 여기도 또 살짝 찍어주고, 이렇게 살짝. 자, 이 가운데 부분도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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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으로 찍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패널 라인에다가 살짝 살짝 붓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그 밑에 있는 고깔같이 생긴 요 파츠에다가 먹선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꽃갈같이 생긴 파츠의 패널 라인에다가 붓을 이렇게 살짝 톡 찍어주시면 돼요. 이쪽도 톡 찍어주고, 또 반대쪽도 이렇게 톡 찍어주고, 이렇게 톡톡 찍어주면 이 검은 액체가 알아서 쭉쭉쭉 들어가 줍니다. 이렇게 이쪽도 톡 찍어주고, 자, 이렇게 먹선이 잘 들어갔죠? 패널 라인에 먹선 넣을 때 너무 막 이렇게 막 푹푹 찍게 되면 이렇게 흔적이 진하게 남아서 나중에 먹선 지울 때 힘들어지니까 이렇게 살살 살살 이렇게 톡톡 찍어서 먹선을 넣어줘야 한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먹선을 다 넣은 다음에는 이 러너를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충분히 말려주세요. 먹선 작업한 것이 잘 마르면 이 면봉에 타미야 엑스 이십 에나멜 전용 신너를 살짝 찍어서 제가 먹선 작업했을 때 붓으로 콕콕 찍었던 이 흔적들을 이 신너가 묻은 면봉으로 살살 지워주는 겁니다. 너무 힘줘서 박박 문지르면 먹선 들어간 곳까지 다 지워지니까 이렇게 살살살살 흔적을 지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정도면 붓으로 콕콕 찍었던 흔적들이 말끔하게 사라졌죠? 자, 다음은 이 아래에 있는 꽃갈처럼 생긴 이 파츠에 붓으로 찍은 흔적들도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흔적이 말끔하게 사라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먹선 작업한 흔적들을 신너로 깨끗하게 지워봤고요. 자, 이 정도면 Panel Line 액센트 먹선 작업 완성! 자, 그럼 다음 먹선 도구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선 넣는 도구가 Panel Line 액센트만 있는 것이 아니죠. modeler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건담 마커, 이 건담 마커 펜도 있고요. 또 요렇게 생긴 건담 샤프, 먹선을 넣는 건담 샤프도 있습니다. 이 건담 마커펜은 프라모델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제품이니까 자세한 설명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제품은 자세히 설명할 것도 없죠. 그냥 이렇게 뚜껑 열어서 여기 파츠에 있는 패널 라인에다가 이렇게 쓱쓱 이렇게 그어주면 되는 거니까요. 이 반대쪽도 이렇게 쓱쓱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뭐 이 정도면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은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이번에는 이 건담 샤프란 제품을 이용해서 먹선을 넣어 볼 건데요. 참고로 이 건담 샤프는 미스터 하비 제품이고요. 가격은 육백 엔입니다. 이 건담 샤프는 영 점 삼 밀리미터의 샤프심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미스터 하비에서 영 점 삼 밀리미터의 건담 샤프심도 팔긴 하는데 구하기도 힘들고 가격도 비싸서 저는 그냥 모나미 영 점 삼 에이치비 이 샤프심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 모나미 샤프심 제품도 건담 샤프심 못지않게 선이 잘 그어지더라고요. 자, 그럼 이 건담 샤프를 이용해서 파츠에 먹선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담 샤프 사용 방법은 건담 마커 펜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패널 라인에다가 이렇게 쓱쓱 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또 그어주고 또 여기도 이렇게 쭉 그어주고. 자, 건담 샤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먹선을 넣어봤는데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떤가요? 깨끗하고 깔끔하게 먹선 잘 들어간 것 같죠? 자, 이 파츠를 반대쪽으로 뒤집어 보면 자, 이렇게 파츠 뒷부분에도 제가 건담 샤프를 이용해서 먹선을 넣어봤습니다. 자, 먹선 작업 마친 걸 쭉 살펴보면서 먹선 들어간 게 색이 좀 연한 것 같다 싶으면 이 건담 샤프로 한 번 더 이렇게 쓱쓱쓱쓱 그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또 먹선 작업하다가 실수로 선이 옆으로 이렇게 찍 그어졌을 때는 이렇게 지우개로 옆으로 삐져나간 선을 이렇게 깨끗하게 지워주시면 됩니다. 이 건담 샤프의 장점은 밝은 색의 파츠에 먹선을 넣어주면 건담 마커펜으로 먹선을 넣은 것보다 좀 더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흰색 같은 밝은색 파츠엔 무조건 이 건담 샤프를 이용해서 먹선을 넣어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샤프심은 잉크를 사용하는 건담 마커에 비해 먹선 컬러가 연할 수밖에 없으니까 건담 마커펜보다 좀 더 깔끔하고 깨끗한 연출이 가능하지 않나 생각하고요. 반대로 먹선 컬러가 연하다는 이유 때문에 건담 샤프로 먹선을 넣는 것을 꺼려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 건담 샤프는 밝은 색의 파츠에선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먹선 컬러가 연해서 회색이나 검정색 파츠에는 먹선이 도드라져 보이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보통 학교에서 사용하는 샤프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샤프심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건담 샤프는 영 점 삼 밀리미터의 샤프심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힘을 줘도 샤프심이 쉽게 똑똑 부러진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담 샤프를 사용할 때는 너무 힘을 주지 말고 살살 살살 먹선 작업을 해줘야 합니다. 저는 먹선 컬러가 진하고 연하고를 떠나서 파츠에 먹선을 깨끗하고 깔끔하게 넣는 것을 더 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밝은색 파츠에는 꼭 이 건담 샤프를 사용해서 먹선을 넣어주고 있어요. 깔끔하고 깨끗한 먹선 작업을 원하는 분들은 이 건담 샤프 한번 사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꼭 이 미스터 하비 건담 샤프 제품이 아니더라도 시중에 영 점 삼 밀리미터 샤프 제품이 여럿 나와 있으니까 그런 샤프 제품들 잘 검색해서 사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어쨌거나 먹선 넣는 도구로 이런 건담 샤프 제품도 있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먹선을 넣은 알지 가오가이가 러너들과 먹선 작업 도구들을 살펴봤는데요. 제 영상이 프라모델을 취미로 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